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새벽창입니다. 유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파이낸셜 뉴스 주요 뉴스 제목은 친명 반명 충돌, 이원욱, 처럼회 해산하라, 김남국, 어디서 모기 한 마리가.
이데일리 주요 뉴스 제목은 열애설 고은아 십칠 년 만에 들어간 아파트는?
한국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최악의 인플레, 글로벌, 아르 위 공포, 월요일 아증시 비상.
한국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인턴 출신 씨이오는 달랐다. 비엠더블유 삼 년 만에 벤츠 제친 비결.
조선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이준석 당대표 일 년, 제대로 자기 정치하겠다. 내 색채 더 강해질 것.
강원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권성동, 민주당 조응천 발의 국회 패싱 방지법은 정부안 박시도.
국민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중국 뒤흔든 여성 집단 구타 사건.
서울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전세 이자 내느니 월세 삽니다. 두 달 연속 전세 앞질렀다.
디지털타임스 주요 뉴스 제목은 공개활동 시동 김건희 여사의 국민 여론은 내조만 해야 육십 점 육 퍼센트.
중앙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취임 일 년 이준석, 이제 내 정치하겠다. 총선 공천의 정권 명운.
매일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직장인들 짜증, 내년 쉬는 날 올해보다 이틀 적은 백십육 일.
한겨레 주요 뉴스 제목은 대통령실 공사 다누림 건설, 역대 관급 공사 팔천만 원이 전부였다.
연합뉴스 주요 뉴스 제목은 이 년 만에 대적투쟁, 표현 강경기조 확인 북, 핵실험 강행하나.
문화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김정은, 강대강 정면 승부 투쟁. 전원회의서 핵 언급은 없어.
매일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이렇게 보내도 되나, 대구 화재 참사 희생자 눈물의 발인.
부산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올 들어 외식 품목 중 치킨, 자장면, 떡볶이 가장 많이 올라.
동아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이준석, 이제 제대로 자기 정치 해보겠다. 제 색채 더 강해질 것.
세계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이 년 만에 대적투쟁 표현 강경기조 확인 북 핵실험 강행하나.
경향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수박화 정치 훌리건 논쟁, 민주당 계파 갈등 중심의 팬덤 정치.
서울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X파일 언급 경고한 국정원, 박지원 공개 발언 유의하겠다.
헤럴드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김건희 여사, 봉하마을 찾아 권양숙 여사 만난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